패배를 했을 때는 화를 많이 냈어요. 경기를 지고 나서 아, 열받는다. 좀 그 정도로 승부욕이 있었는데 계속해서 패배를 하다 보니까 그런 승부욕이 저를 항상 승리로 이끌어주지는 않는다는 것을 좀 깨달았습니다. 항상 일 등이 되어야 되는 프로의 세계잖아요. 당연히 이기는 게 좋은 거고 지는 거는 나쁜 거다, 실패는 나쁜 거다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실패라는 게 실패라는 어감 자체가 되게 부정적이잖아요. 근데 막상 생각해보면 저는 실패로부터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고 삼 주 전에 우승을 하고 왔는데 실패가 실패라고 생각했으면 못했을